여러분, 삼성전자 주식 팔만 원일 때 사셨나요? 아니면 십만 원 넘을 때 이제 너무 비싸라고 생각하셨나요? 지금 십오만 구천 원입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이십만 원 간다고요. 미쳤다고요? 아닙니다. 오늘 그 이유를 아주 쉽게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삼성전자 주가 이십만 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삼성전자 주가가 십오만 구천 원을 넘어섰습니다. 불과 얼마 전만 해도 팔만 원만 되면 소원이 없겠다고 했던 게 엊그제 같은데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이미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니야? 지금 사면 바보 아니야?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일 수 있습니다. 왜 그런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돈을 얼마나 버는지 봐야 합니다. 주가가 비싼지 싼지는 회사가 돈을 얼마나 버느냐로 판단해야 합니다. 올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두 회사가 벌어들일 돈이 무려 이백조 원입니다. 감이 안 오시죠? 작년에 우리나라 모든 상장된 회사들이 번 돈이 이백오십조에서 이백구십조 정도입니다. 올해는 이 두 회사만으로 그 정도를 번다는 겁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회사가 돈을 많이 벌면 주가가 오르는 건 당연합니다. 거품이 아니라 실제로 실력으로 번 돈이 늘어나는 겁니다. 주가가 오른 것보다 돈을 버는 속도가 더 빠르면 그 주식은 여전히 싼 주식입니다. 에이치비엠이라는 기술 들어보셨나요? 요즘 인공지능 때문에 난리입니다. 챗지피티 같은 거 다들 써보셨죠? 이런 인공지능을 돌리려면 엄청나게 빠른 메모리가 필요합니다. 그게 바로 에이치비엠입니다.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는데 쉽게 말해 슈퍼 고속도로 같은 겁니다. 삼성전자가 초반에 이 시장에서 조금 밀렸습니다. 에이치비엠삼라는 제품에서 경쟁사에 뒤처지면서 주가가 고생했죠. 그때 많은 분들이 걱정하셨습니다. 삼성 이제 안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에이치비엠사 역전의 기회가 왔습니다. 새로 나오는 에이치비엠사라는 제품에서 삼성이 엄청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고요? 다른 회사들은 메모리만 만들 수 있는데 삼성은 메모리를 만들고 그 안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도 직접 만들 수 있거든요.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다른 회사는 빵만 팔지만 삼성은 빵도 만들고 빵 속에 들어가는 소시지도 직접 만들고 포장도 다 해서 줍니다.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같은 큰 회사들이 다시 삼성으로 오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에이치비엠삼에서 뒤처졌던 삼성이 에이치비엠사에서 선두로 나서게 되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전문가들은 이렇게 분석합니다. 에이치비엠삼 시절 경쟁사가 시장을 독점하다시피 했을 때 그 회사 주가가 얼마나 올랐는지 보십시오. 몇 배가 뛰었습니다.
이제 삼성이 에이치비엠사 시장을 주도하게 되면 그동안 억눌려 있던 기대감이 한꺼번에 폭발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에이치비엠 시장은 앞으로 몇 년간 매년 두 배씩 성장할 거라고 합니다. 이 거대한 시장에서 삼성이 주도권을 잡으면 벌어들이는 돈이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이나노 반도체 세계 최고 기술입니다. 반도체는 작을수록 좋습니다. 작으면 전기도 덜 쓰고 성능도 좋아집니다. 삼성전자가 세계에서 가장 먼저 지에이에이라는 신기술을 도입했습니다. 어려운 말 같죠? 쉽게 설명하면 전기 흐름을 사방에서 꽉 잡아주는 기술입니다. 마치 수도꼭지를 네 방향에서 조이면 물이 새지 않는 것처럼요. 덕분에 전기는 덜 쓰면서 성능은 훨씬 좋아집니다. 테슬라, 구글 같은 회사들이 삼성에 주문을 넣고 있습니다. 이제 삼성 반도체가 대안이 아니라 대세가 됐다는 뜻입니다. 코스피 지수가 오르려면 삼성전자가 올라야 합니다. 우리나라 주식시장 전체를 나타내는 코스피 지수 올해 오천오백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코스피가 그렇게 오르려면 가장 큰 회사인 삼성전자가 앞장서서 올라줘야 합니다. 삼성전자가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거의 사분의 일을 차지하거든요. 쉽게 말해 삼성전자가 이십만 원을 찍어줘야 코스피 오천오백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면 전체 시장이 좋아진다고 믿으신다면 삼성전자는 반드시 이십만 원을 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지금 사야 할까요? 더 기다려야 할까요? 그때 살 걸 하는 후회 다들 해보셨죠? 팔만 원일 때, 십만 원일 때, 십이만 원일 때 매번 조금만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런 주식을 껄껄 주식이라고 합니다. 안 사고 구경만 하다가 껄껄껄 웃으며 후회하는 주식이라는 뜻이죠. 지금 십오만 구천 원이 비싸 보이시나요? 하지만 이십만 원이 목표라면 지금도 충분히 쌉니다. 오히려 주가가 잠깐 떨어지는 날이 있으면 그때 조금씩 사모으는 게 좋습니다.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포트폴리오의 최소 삼십 퍼센트는 삼성전자로 채워놓으라고요. 그래야 올해 증시 상승의 과실을 제대로 누릴 수 있다고요. 정리하겠습니다. 삼성전자 주가 이십만 원, 이제는 시간 문제입니다. 첫째, 올해 이백조 원의 막대한 이익이 나옵니다. 둘째, 에이치비엠삼에서 뒤처졌던 삼성이 에이치비엠사에서 선두로 나서면서 그동안 억눌렸던 성장 가능성이 폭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이나노 반도체 기술을 확보했습니다. 넷째, 코스피가 오천오백 가려면 삼성전자가 이십만 원을 찍어야 합니다. 지금 십오만 구천 원이라는 숫자에 겁먹지 마십시오.
나중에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됐을 때 아, 십오만 원일 때 살 걸 하고 후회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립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어디까지나 정보를 드리는 것입니다. 투자는 언제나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오늘 저녁에 여러분의 증권 계좌를 한번 열어보세요. 지금 보유하고 계신 주식들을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오늘 들으신 내용을 바탕으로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있습니다. 하지만 충분히 공부하고 신중하게 판단한다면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어떤 결정을 내리시든 그 결정이 여러분께 좋은 결과로 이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